안녕하세요, 문덕티비입니다. 오늘은 문덕아빠의 쭈꾸미낚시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쭈꾸미 낚시에서 첫수, 장원, 세자릿수를 유지하는 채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채비, 에기, 봉돌, 로드, 라인, 릴, 물때, 낚시 방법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 쭈꾸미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로드의 감도와 무게라고 생각합니다. 장비의 전체적인 무게가 낮을수록 쭈꾸미가 올라탔을 때 느끼는 감도가 좋아집니다. 쭈꾸미 낚시에서는 무조건 직결채비를 운용합니다. 라인에 연결한 삼각도래에 에기와 봉돌을 단 삼각도래를 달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같은 직결채비여도 봉돌이 더 밑으로 내려가 감도를 더 느끼기 쉽고 에기가 바닥에 걸릴 확률이 줄어듭니다. 에기는 사이즈가 작은 걸 사용하는 편인데 날카로운 바늘이 달린 걸 선호합니다. 쭈꾸미는 거의 에기를 안 타서 에기 교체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바다로 내리는 게 유리합니다. 보통 바늘이 날카롭고 크기가 작은 에기가 비싼데 직결채비를 사용하고 채비를 날리는 빈도가 줄어 바늘이 휘지 않는 이상은 에기 교체를 안 합니다. 채비 핵심은 텅스텐 봉돌입니다. 텅스텐은 쇠에 비해 2배 이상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같은 무게에도 부피가 작아 더 잘 가라앉고 조류 영향도 덜 받아 감도가 우수합니다. 보통 텅스텐 6호를 사용합니다. 텅스텐 봉돌은 조금대 6호에서 8호 정도면 3, 4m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. 문덕아빠는 평소 로드를 두 가지 가지고 다니는데요. 쿄쿄A542는 연질대, 쿄쿄J572는 경질대입니다. 두 가지 모두 경량 로드라 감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연질대의 경우 초리대가 유연해서 경질대보다 손에 느껴지는 감도는 낮으나 거센 파도나 움직임에도 바닥에 내린 에기와 봉돌의 위치는 크게 변하지 않고 오히려 텐션이 더 높아집니다. 해서 파도가 심하거나 컨트롤이 어려울 때 또는 낮은 수심에서 연질대를 사용합니다. 경질대는 움직이는 만큼 또는 파도에 따라 에기와 봉돌의 움직임이 크지만 컨트롤만 잘한다면 감도가 직관적이어서 입질을 느끼기 쉽습니다. 또한 수심이 깊어질수록 slackline이 생기는데 이 경우는 연질대보다 경질대가 낚시하기 편합니다. 라인은 가장 얇은 걸 선호합니다. 조류를 최대한 덜 타 감도를 높이기 위해 0.45 9합사짜리 라인을 사용합니다. 릴은 도요라이거와 캐스트킹 캐스트러를 사용합니다.
가장 가벼운 베이트릴에 속하기 때문인데요. 한때 문덕아빠는 조리용 저울로 장비 무게를 잴 정도로 무게에 진심이었습니다. 속으로는 과하다 생각했는데 저도 비슷하게 장비를 갖추고 잡히는 마릿수가 늘다 보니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. 물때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정말 잘 잡아주는 배가 아니면 사리물때와 멀어지는 시기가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쭈꾸미 세자릿수 낚는 꿀팁입니다. 기본적인 쭈꾸미 낚시 방법은 모두 아시겠죠? 봉돌을 바닥에 찍은 후 한 번씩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해주기. 하지만 너무 들었다 놨다 하시면 쭈꾸미가 겁먹고 안 올라타니까 바닥을 찍으면 살짝 들어서 바닥에서 약간 끌거나 그보다 살짝 위를 맴돌게 해야 합니다. 정리하자면 봉돌을 바닥에 딸깍딸깍 한다는 느낌으로 너무 높지 않게 움직입니다. 그러다 입질이 너무 없으면 가끔 한 번씩 허챔질식으로 크게 들었다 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그러다가 갑자기 저항이 생기면 빠르고 간결하게 챔질을 합니다. 낚싯대 끝만 들어주는 게 아니라 만세하는 느낌으로 팔을 전체적으로 들어주면 걸린 쭈꾸미가 빠지지 않고 끝까지 올라옵니다. 릴링은 일정한 속도로 해야 애써 잡은 쭈꾸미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. 가끔 뻘에 박힌 것과 쭈꾸미가 잡힌 것을 혼동할 때가 있는데 앞서 말한 것처럼 장비 무게를 최대한 가볍게 쓰게 되면 이런 혼동을 줄이고 입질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문덕아빠가 쭈꾸미 낚시에서 첫 수를 올리고 장원을 하는 비법을 공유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점이나 조언 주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. 성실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갑니다.